안녕하세요. 이공계 기초교양 물리학 실험의 멘토 양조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 세계과학에서 제작한 열의 일당량 실험장치를 이용해서 직접 열의 일당량을 구해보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죠. 실험 장치들입니다. 장치는 간단하네요. 디지털 온도계가 내장된 본체, 알루미늄 재질의 원통과 원통 고정 나사, 그리고 5kg의 무거운 추와 끈입니다. 본체는 대형 C클램프 형태인데요. 실험 테이블에 클램프를 단단히 고정합니다. 본체의 고정핀의 구멍에 줄을 끼우고 줄의 끝에 있는 고리를 관통시켜 한번 묶어둡니다. 알루미늄 원통을 본체에 체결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홈에 맞춰서 원통을 끼운 후 나사로 고정하면 됩니다. 이와 같은 요령으로 실험대에 고정된 본체에 원통을 끼우고 나사를 끼워 고정합니다. 끼워진 원통의 나사 쪽에서 손잡이 쪽으로 줄을 여러 번, 5에서 6회 정도 감아 돌립니다. 마지막 감을 때는 본체의 홈을 통해서 줄을 늘어뜨립니다. 이제 추에 늘어진 끈을 묶어서 늘어뜨려야 하는데요. 묶고 푸는 것을 쉽게 하기 위해서 클로브 히치 매듭법을 가르쳐 줄게요. 우선 고리를 하나 만들고 또 반대로 꼬아서 고리를 하나 만들고 이 두 고리를 엇갈리게 겹쳐서 추의 머리에 씌운 후 당기면 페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보인 거예요. 이 그림을 잘 봐주세요. 그림을 잘 보고 영상과 같이 두 개의 고리를 만든 다음에 추의 머리에 씌운 후 한번 조여주고 들어 올리면 깔끔하게 무게를 지지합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푸는 것도 아주 쉽죠? 금방 풀고 묶고 할 수 있어서 캠핑을 간다든지 할 때 말뚝 지지대에 끈을 묶고 풀 일이 있을 때는 이와 같은 클로브 히치 매듭을 쓰면 편합니다. 완벽하게 안전하지는 않지만 일단 만들기가 편하다는 장점이 있죠. 아주 쉬우니까 집에서 병의 목이나 빗자루 막대 같은데 클로브 히치 매듭을 씌워서 당겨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단, 이 매듭은 당기는 것은 잘 버티지만 느슨할 때는 금방 풀어진다는 점 주의해야 합니다. 끈의 길이를 잘 조절해서 추가 바닥에서 5cm 정도만 떠있도록 해야 합니다. 매듭을 쉽게 풀고 묶을 수 있으니 어렵지 않을 거예요. 만약 이렇게 높이 떠있다가 자칫 매듭이 잘못 묶여있는 바람에 갑자기 풀려서 떨어지면 크게 다칠 수 있으니 매우 위험합니다. 그러므로 바닥에서 5cm 이상 떠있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사실 줄을 원통에 감은 횟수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일단 손잡이는 이와 같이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안 됩니다. 축이 부러지므로 강제로 돌리면 안 돼요. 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합니다. 이때 손잡이를 돌리면서 고정핀 쪽의 줄을 손으로 튕겨봅니다. 이 줄에 장력이 걸리면 안 돼요. 지금 이 경우는 줄을 원통에 감은 횟수가 너무 적어서 추가 당기는 장력이 고정핀까지 도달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줄을 몇 번 더 감아서 손잡이를 돌릴 때 줄이 느슨하게 풀어져야 합니다. 줄을 너무 많이 감으면 손잡이를 돌릴 때 추가 딸려 올라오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또 안 됩니다. 줄과 원통이 비벼져야 하는데 딸려 올라오면 운동 마찰력이 발생하지 않게 되죠. 그러므로 감긴 횟수를 적절히 맞추는 것이 좀 까다로울 수 있어요. 이때 줄의 길이를 조절하다 보면 클로브 히치 매듭이 아주 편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감긴 횟수를 조정해서 고정핀에 장력이 걸리지 않으면서 또 추도 딸려 올라오지 않게 하는 이유는 끈과 원통 사이의 마찰력을 정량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이와 같이 줄이 팽팽해서 양쪽으로 장력이 걸리면 두 개의 접촉점에서 장력이 당기는 방향으로 작용하죠. 양쪽에서 당기면서 끈이 원통을 조이게 되므로 mg의 장력보다 더 큰 힘이 원통에 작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추가 매달린 쪽은 mg의 장력이 작용하고 있지만 고정핀 쪽은 장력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같은 줄이면 장력이 같지 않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원통과 끈 사이에 마찰력이 없어서 추가 당기는 무게가 그대로 전달될 때는 좌우의 장력이 같다고 할 수 있지만 끈과 원통 사이에 마찰력이 작용할 때는 그 부분의 접촉점에서 발생하는 마찰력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mg가 그대로 T2 쪽으로 전달되어 mg와 같아진다는 보장이 없다는 것이죠. 특히 손잡이를 돌리는 상황에서는 T2가 살짝 느슨해질 수도 있으므로 정확한 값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적당한 횟수로 감겨 있어서 손잡이를 돌릴 때 고정핀 쪽이 완전 느슨해져서 장력이 사라져버린다면 원통에 감긴 끈은 추의 무게만큼의 힘으로만 원통 표면을 조이게 됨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줄과 원통이 비벼지면서 회전하고 있을 때 추의 무게만큼이 운동 마찰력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잡이 돌릴 때 추가 딸려 올라오지 않으면서 고정핀 쪽의 끈이 느슨해지게끔 감긴 횟수를 잘 조절해야 한다는 점 꼭 주의하세요.
그럼 본체의 전원을 연결하고 빨간색 스위치를 눌러서 본체를 켭니다. 현재 온도를 기록합니다. 이 온도는 알루미늄 원통의 현재 온도인 것이죠. 이제 손잡이를 50회 돌립니다. 줄과 원통을 비비면서 열을 발생시켜 원통의 온도를 높이는 것이 목적이니까 너무 천천히 돌리면 열이 발생하면서 식어버릴 수 있습니다. 또 너무 빨리 돌리면 손잡이가 망가지거나 C클램프가 실험대에서 떨어져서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적절한 속력으로 돌리는 것이 좋아요. 카운트가 50이 되면 돌리는 것을 멈추고 원통이 식기 전에 온도를 기록합니다. 원통을 충분히 식혀서 초기 온도와 같아지게 한 다음에 실험을 해야 하는데 생각보다 온도가 잘 안 떨어집니다. 이때는 원통을 분리한 다음에 물티슈나 물에 적신 손수건으로 몇 번 닦아준 후 충분히 말린 후 재결합해서 실험을 하면 됩니다. 손으로 오래 쥐고 있어도 생각보다 온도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빠르게 닦고 재결합해야 합니다. 또 완전히 마르지 않아 표면에 살짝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실험을 하면 오차가 커지므로 초기 온도에 도달할 때까지 충분히 기다려주세요. 회전수는 꼭 50회 아니더라도 100회도 상관없습니다. 단 실험 조건은 일정한 것이 좋으니까 처음 결정한 회전수로 3회 반복 실험한 후 평균을 구하면 되겠네요. 경우에 따라서는 50회, 100회, 150회 이렇게 3회 반복할 수도 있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실험을 완료하였습니다. 실험 자체는 간단한데 중간 과정이 조금 번잡한 구석이 있네요. 그럼 실험 데이터를 이용해서 결과 분석을 같이 수행해 볼까요? 실험 교재의 표인데요. 실험 자체가 처음 세팅하는 것이 번거롭지 우리가 측정하는 데이터는 간단하기 때문에 표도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네요. 그리고 결과 분석에 필요한 기초 데이터들은 미리 정리해두는 것이 좋아요. 그럼 샘플 데이터 하나에 대해서 분석해볼까요? 우선 실험치의 계산 과정을 밝혀야 한다고 했죠. 열의 일당량 이론치를 알고 있으니까 오차율도 한번 계산해보죠. 교재의 표에는 오차율이 없으니까 이와 같이 표를 다시 만들어보는 것도 좋겠죠? 샘플 데이터를 대입해서 계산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단위를 SI로 통일해서 대입해 왔는데 열에 관련된 공식에서는 킬로그램보다는 그람을 기준으로 실험치를 많이 제시합니다. 그래서 단위를 잘 보고 그람을 킬로그램으로 바꿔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열의 일당량 계산식에서 분자는 모두 킬로그램과 미터로 대입하면 됩니다.
그런데 분모에 보면 비열의 단위가 칼로리 per 그람 도씨죠. 질량 M과 비열의 C 단위를 그람에서 킬로그램으로 바꾸면 칼로리에 1000을 곱해줘야 합니다. 알루미늄의 비열이 1g당 0.220 칼로리이니까 1kg으로 바꾸면 220 칼로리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차피 원통 질량 small m의 단위가 그람이고 비열의 단위에 그람이 있으니까 서로 상쇄될 텐데 굳이 킬로그램으로 바꿀 필요가 있나요? 하는 학생도 있을 것 같은데요. 뭐 물론 그렇기는 하죠. 하지만 규칙을 그때그때 다르게 적용하다 보면 사소한 실수가 엄청난 결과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미국 나사에서 화성 탐사선을 쏘아 올릴 때 피트로 계산된 물리량을 미터로 환산하지 않고 세팅했다가 탐사선이 화성과 충돌해서 6억 달러를 날린 적이 있죠. 그러므로 물리량의 단위는 모두 SI 단위로 바꿔서 계산한다라는 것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니 근데 그럼 온도는 SI 단위가 켈빈인데 왜 여기서는 섭씨를 쓰나요? 원래는 켈빈으로 환산해서 쓰는 것이 맞는데요. 다행히도 켈빈의 온도 눈금과 섭씨의 온도 눈금은 간격이 같아요. 기준점만 다르고 눈금 간격은 같기 때문에 온도의 차이는 같습니다. 피트와 미터는 눈금 간격이 완전히 다르지만 켈빈 눈금과 섭씨 눈금은 칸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델타 T를 구하는 데는 상관없어요. 단 온도값만 대입할 때는 반드시 섭씨는 켈빈 온도로 환산해야 한다는 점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데이터 분석을 해볼까요? 표 아래에 이 결과값이 어떤 계산 과정으로 얻어졌는지를 꼼꼼하게 밝혀야 교강사가 학생이 계산을 어떻게 했는지, 올바른 물리 개념을 통해 결과를 얻었는지를 판단할 수 있다고 했죠? 모든 실험치에 대해서 다 계산해도 되지만 계산 요령을 잘 숙지하고 있다는 것을 교강사한테 어필하는 목적이 있으므로 대표 데이터 하나에 대해서만 계산 과정을 보여도 될 거예요. 그럼 결과 분석 및 토의를 작성해 볼까요? 항상 결과 분석 및 토의를 시작하기 전에는 실험 개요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해주는 것이 좋다고 했죠? 그리고 실험 과정에서 특히 관심 있게 조건을 만들어줬던 내용을 언급하면 실험의 정밀도와 정확성에 대한 근거가 될 수 있겠네요.
감긴 횟수는 실험 조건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줄이 새 거일 때와 조금 헌 거일 때 감는 횟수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돌리는 횟수에 따라서 계산된 열의 일당량 실험치가 조금 다를 수 있죠. 또 한번 가열된 원통을 물로 식히거나 할 때 수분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는 물이 묻어있는 손으로 끈을 만졌을 때 물기가 남아있으면 마찰에 의해서 온도가 잘 안 올라갈 테니까 열의 일당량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분석해서 넣어야겠네요. 그 밖에 실험 결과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요인들을 곰곰이 생각해보고 또 구글링을 통해서 이 실험 분석에 뭔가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도 있겠죠. 구글링한 내용은 참고 문헌에 반드시 밝혀야 한다는 것 또 한 번 강조합니다. 그럼 마무리로 총정리하는 멘트를 써볼까요? 자, 이제 실험을 수행하는 목적도 잘 이해했고 또 결과 분석도 잘할 수 있겠죠? 수고 많았습니다. 그럼 안녕!